오늘의 말씀 요한복음 십오 장의 말씀, 요한복음 십오 장 같이 읽읍시다. 시작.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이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오늘 보니까 처음 참석하는 분이 계시네. 김현섭 교우님 어디 계시죠? 네, 반갑습니다. 네, 누가 인도하셨어요? 황기탁 지사님. 네, 권사님 인도하셨어요. 임재근 형제님, 네, 대한항공 계시네요. 네, 반갑습니다. 백산 발산동 교회 계시네요. 네. <clears throat> 자, 오늘의 말씀 따라서 합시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오늘 말씀은 사실 뭐 설교할 것도 없죠. 그냥 있는 그대로 아 그렇구나 아멘입니다. 그러면 되는 말씀인데 그래도 말씀을 잠깐 묵상해 보십시다. 자, 나는 참 포도나무요. 그러면 거짓 포도나무가 있나? 근데 이사야서 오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하나님께서 포도원에 극상포 포도나무를 심었다고 하는 말씀을 하시면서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다. 그런 말씀이 성경 속에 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 들포를 맺을 염려가 없잖아요. 왜? 내가 포도나무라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들포도를 맺을 염려가 없어요. 믿어도 된다는 말이에요. 나는 참 포도나무. 더욱이 그 다음에 뭐라 그랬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그랬어요. 농부가 하나님이시니 뭐 돌보는 자가 하나님의 빈틈이 있겠어요? 조금 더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포도원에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농사가 지금 시작되고 있고 하나님 손에 다 달려 있다고 했습니다. 아멘. 아멘 해야 돼요. 아멘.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찾아보는 거예요. 자, 근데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첫 번째, 무릇 내게 붙어 있어. 내게 붙어 있으라. 그렇게 말씀해요. 뭐 하라고요? 붙어 있으라. 지난주 설교 기억하세요? 로마 요한복음 십 장의 말씀. 나는 선한 목자라. 그러면서 왜 선한 목자인가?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릴 수 있기 때문에, 양들을 지켜 보호해 주시기 때문에, 양들의 형편을 다 알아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선한 목자라고 하는 말씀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 주님이 그런 분이구나 하는 것을 받았는데, 오늘 말씀은 그보다 더한 말씀이에요.
아무리 선한 목자라도 양들이 딴 길로 가는 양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오늘 딴 길로 가는 가지가 있어요. 붙어 있기만 하면 되니까 다른 거 염려할 바가 없는 거예요. 붙어 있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주일 말씀보다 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친밀하게 설명해 주는 말씀. 이건 무엇과 같다? 우리들에게 믿음이 뭔가를 설명해 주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보통 믿음하면은 내가 믿는다고 생각하잖아요. 여러분, 내가 믿는다고 믿어져요? 내가 사랑한다고 누구나 다 사랑이 돼요? 사랑이 오는 것처럼, 잠이 와야 되는 것처럼 믿음도 오는 거예요. 아, 믿을 수 없는 게 내가 이제부터 믿어야지, 믿고 봐야지. 그런다고 믿어지느냐고요. 여러분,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시간 있다고 예배합니까? 건강하다고 예배합니까? 예배할 마음을 하나님이 주셔야 시간이 움직이고 스케줄이 달라지고 발걸음이 움직여지는 게, 믿음은 오는 거지 내가 믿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 자체가 뭐라고? 은혜라고. 그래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모두가 다 하나님의 선물로 한 시간의 예배를 주님 앞에 만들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말씀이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또 오 절의 말씀, 나는 포도나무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내 안에 거하라. 아버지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안에 거하라. 그렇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열매 맺는 수고는 하지 않아도 돼. 그저 붙어 있기만 하면 된다고 하는 이 말씀. 다른 것은 다 하나님이 해주신다는 말씀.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세요. 무릇 내게 붙어 있으면, 근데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를 다 제거해 버리시고, 근데 열매를 맺지 않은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제거해 버리시겠다고 하는 그런 얘기예요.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열매를 맺지 않은 가지가 있어서 제거해 버린다. 이런 생각 들지 않아요? 왜 가지치기를 하실까? 그냥 두고 열매 맺도록 하면 좋겠는데, 그렇죠? 왜 이렇게 무서운 말씀을 하시는가? 그대로 두면 안 되는가? 심판하면 왜 심판을 하시는가? 이런 생각. 여러분, 포도나무 키워보신 적 있으세요? 한 집사님. 네, 해보셨어요. 이, 이, 이 집사님. 남편이. 네, 감사해요. 근데 성경에 포도나무 얘기가 많이 나서 제가 정말 포도나무를 키워봤어요. 거름을 줬었을 때와. 근데 첫 번째 발견은 신기한 거 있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포도 열매는 꼭 봄에 처음 나온 눈 하나서 뻗어난 가지에서만 열매를 맺어요.
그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봄이 되면 눈이 하나 가지 속에서 하나 나와요. 근데 그 눈에서 뻗어나오는 가지에서만 열매를 맺어요. 다른 데서 열매를 맺지 않아. 그러므로 다른 가지, 열매를 맺지 않은 가지는 있어도 되는 것이 아니라 잘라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실한 열매가 더 실하게, 새순에서 나온 포도가 더 열매를 맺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알아야 오늘 말씀을 이해할 수가 있어요. 왜 하나님이 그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 무섭게 전정으로 제거해버리셔? 그냥 내버려 두시지? 그럴 수가 없어. 새순에서만 열매를 맺으니까. 그러므로 있던 나무는 잘라버려야 돼. 그래야 더 실한 열매를 맺을 수가 있어요. 그 가정에서 오늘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반복해서, 그러면 우리가 가지라고 했는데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뭔가 없어요. 붙어 있기만 하면 돼. 노력할 필요도 없어요. 붙어 있어 그냥. 믿음이 내가 노력한다고 믿음이 얻어지는 게 아닌 것처럼 그저 하나님 주신 마음을 수용하기만 되는 것처럼 붙어 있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 바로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한 가지가 있어요. 그 가지가 해야 될 일이 뭔가? 새로움을 늘 경험하는 거예요. 새 가지에서만 열매를 맺는 것이니까. 새로움을 경험한다. 아이고, 어떻게 새로워지는가? 우리가 새로워지는 게 얼마나 어려운 거예요. 생명이 있음이라는 것은 늘 살아있음을 경험하는 것이 새로워지는 거예요. 우리가 하루하루 그날 그날을 사는 것 같아도 사실 그날 그날을 삽니까? 오늘은 새로운 오늘이에요. 어제가 아니라고요. 인생을 복귀해 보려고 하지만 복귀는데도 뒤집을 수는 없어. 한 해 한 해를 살지만 한 해 한 해가 또 다른 새해고 새, 새날이고 오늘이지 어제가 아닌 거거든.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구조 자체가 하루하루를 새롭게 살아갈 수밖에 없으니 새롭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 새로운 기도, 새로운 생각, 새로운 고백을 갖고 살아가는 게 우리에게 주어진 삶인 거예요. 그래서 일일 일신, 하루하루 새로워지는 그런 말이 있죠. 하루하루가 아니라 어쩌면 모든 순간순간이 새로워지는 것. 그게 뭔가 생명을 가진 자의 삶의 구조인 것이죠. 한 해를 돌아봤어요. 오늘이 제가 이렇게 날마다 설교한 지가 꼭 일 년 되는 날이에요. 어제 주보를 준비하면서 한 해 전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저는 사십사 년 동안 사십오 년 동안 목회하면서 사실 하루도 쉬지 않았거든요. 은퇴 쉬어야 된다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
가보지 않은 길을 걸어가는 것이니까 광야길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광야길은 가보지 않은 길을, 길이 없는 길을 걸어가야 되는 것이니까. 일 년을 지나고 나니까 제 마음속에 감사한 마음이 가득하지만은 아무 일도 없었던 것은 아니에요. 이런 생각이 있어서 광야길이라고 하면 광야는 홍해를 만나야 되는데, 광야에는 마라의 쓴물도 마셔야 되는데, 광야에는 거칠은 모래사막을 지나가야 되는데 언제 올 것인가, 그런 두려움이 있었거든요. 돌아놓고 보니까 정말 홍해를 지나는 것 같은 시간도 있었고 마라의 쓴물을 먹는 것 같은 시간도 있었어요. 말로 표현할 수는 없어요. 근데 지나고 나니까 통전적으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선하게 인도해 주신다. 그 시간이 오늘 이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야기할 수 있지만 이 시간은 이야기하기 어려워요. 제 안의 고백은 이런 고백이에요. 내가 뭘 해본다고 했지만 그 내가 한다고 하는 게 다 부질없는 일들, 괜한 걱정, 괜한 염려, 괜한 조바심을 갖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도 아닌데 사실은 하나님이 다 해주시는 건데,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데, 은퇴를 하면서 내가 본데 남겨졌, 은퇴의 마지막 시간 속에 남겨졌던 생각, 말씀 한 구절은 이런 말씀이에요. 따라서 합시다. 빠른 경주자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들이라고 전쟁을 승리하는 것이 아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나간 삶을 살고 이제 칠 학년에 들고 보니까 이 생각이 이게 마치 성경의 결론처럼 느껴져요. 때로는 성공 같은 시간이 있었죠. 또 실패 같은 시간도 있었어요. 이대로만 가면 좋겠다는 시간도 있었어요. 그런데 때로는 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그런 시간도 있더라고요. 근데 지나놓고 보니까 성공이 성공도 아니고 실패라고 실패도 아닌 거예요. 어떻습니까? 우리가 삶은 아마 그런 시간들을 더 많이 겪어내야 될지 몰라요. 지난 주간에 이야기했던 우리 박용남 집사님 얘기, 그분 얘기를 좀 찾아보니까 내가 그분을 만난 게 일월 오일 날 만났더라고요. 그분은 여기 토목공사부터 시작해서 토목기술자예요. 이 대한 여기 인천공항은 다른 운영사는 토목기술자부터, 왜 건설부터 시작했으니까 비행기가 뜨고 내기 전부터 여기서 신회를 조직하고 공항공사 여러 가지 사람 다 후배들인데, 그리고 정년이 가까워지고 임금 피크를 맞이했지만 되어지는 상황들은 그렇게 원하는 상황이 아니었었죠. 그분이 제게 이렇게 기도 제목을 나누었어요. 목사님, 이렇게 내 형편이 이렇습니다. 그러면서 가덕도 신공항에 새로운 일이 열려진다고 하는데 아직은 아무 소식도 없지만 내 마음속에는 거기 가서 좀 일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겼습니다. 기도해 주세요. 두 번째, 저희가 퇴직을 준비하기 위해서 인하대학 가서 물리학 박사를 하고 화물터미널에서 오랫동안 일했기 때문에 거기에 이젠 토막기술자가 아니라 물류의 전문가가 제가 됐습니다. 혹시 강단에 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으면 좋겠고, 아니면 그런 사업, 관련된 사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목사님, 제가 이전에 누구보다도 뜨겁게 주님을 섬기던 사람인데 제 오늘의 마음이 이전 같지 않아요. 그 마음의 열정이 다시 한번 회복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세 가지 기도. 그래서 당신이 수요기도의 지킴이가 되십시오. 누군가가 먼저 있어야 누군가 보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하겠노라고. 그리고 지킴이가 됐어요. 지난 수요일 날 목사님 드디어 발표가 됐습니다. 응모했다는 건 내가 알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기도해달라는 얘기도 들었지만 발표가 됐습니다. 가덕도에 처장으로 가게 됐고 정년도 연장이 되어지고, 더욱이 감사한 거는 하나님이 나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내 기도를 들으셨다. 자기가 뭐 특별하게 정년이 연장되고 뭐가 되어진 것이 아니라 그동안 하나님 앞에 외면당하고 뭔가 섭섭했던 마음들이 눈 녹듯이 다 사라지고 오히려 더 큰 감격을 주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그가 그 입술. 목사님, 파송 언제 합니까? 이번 주일 오월 이일 날 일청사에 파송하는 시간. 내가 가고 싶은 곳을 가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그곳에 보내신다는 파송의 고백을 갖고 이곳을 떠날 수 있다고 하는 게 이게 보통 일인가요? 아니, 이게 그분만의 이야기가 아니고 우리들의 이야기가 얼마든지 될 수 있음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어저께 황소는 축구단이 고개 푹 숙이고 그리고 들어왔어요. 내 마음속엔 그럴 필요 없는데. 그렇죠. 그럴 때가 있죠. 그러나 하나님을 얼마든지 더 좋게 하실 수 있는 분이 그것을 기회로 삼아서 얼마든지 더 잘 될 수 있는 삶이 그분에게 열려져 있다고 하는 생각을 하니까 그럴 필요 없는데, 화낼 필요도 없고 격앙될 필요도 없고 살아보니까 그렇더라고. 엘에이에 살 때 바다에 나가보면 파도를 피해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파도를 즐기더라고. 서핑하는 사람. 여러분은 누굽니까? 인생에 파도가 많아요. 이런 파도, 이런 바람. 어떤 사람은 파도를 도망가는 사람이 있지만 어떤 사람은 파도를 즐겨.
하나님은 어떤 삶을 원하실까요? 어차피 우리들의 삶은 흔들리는 삶이고 어려운 삶이고 바람 부는 삶이고 좋은 여러 가지 일들이 있잖아요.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믿음으로 즐기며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지난주 말씀을 기억해요? 한번 해봅시다. 되면 잊어버렸어요? 되면 안 되면 다시 한번 되면 안 되면 아멘입니까? 로버트 브라우닝의 시 한 편이 있어요. 인생의 첫 부분은, 인생의 첫 단추는 마지막 단추를 위해서 지어진 것이다. 그러기에 가장 좋은 것은, 내 인생의 가장 좋은 것은 아직 오지 않았다. 우리의 모든 때가 하나님의 때에 달려있을 뿐이기 때문에 인생의 첫 단추는 마지막을 위한 단추. 아직 마지막 단추는 우리에게 꿰어지지 않았으니 가장 좋은 것은 아직 오지 않은 거예요. 우리 이런 믿음으로 오늘 성경의 말씀 따라서 씁시다. 나는 참 포도나무라. 내 아버지가 농부라. 그 말씀에 묵상을 해보세요. 왜 이렇게 시작했을까? 설교할 필요도 없는데 그런 거예요. 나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마. 나는 참 좋은 포도나무라. 열매 맺지 아니할까 봐 걱정할 필요가 없고, 참 좋으신 하나님, 가장 좋은 것을 가지고 우리를 기다리신 하나님, 그걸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참 좋으신 하나님, 참 포도나무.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합니다. 또 한 주간 그분과 함께 살 겁니다. 그분과 함께 승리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모두에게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